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태풍입니다. 실시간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급하게 엄청난 호재 소식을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들고 왔습니다. 삼성이 인수하고 있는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작전주를 제가 찾아냈습니다. 방송 보시는 분들은 반드시 작전주 매수해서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확실한 근거를 갖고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추천드리기 때문에 제가 자신감 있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삼성이 인수합병을 하고 있고 작전 종목인 만큼 세력들이 해당 종목을 알아서 올려줄 거니까 여러분들은 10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힘들게 챙긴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구독자 이벤트로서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인생에서 세 번 오는 기회를 한번 잡으신 거나 마찬가지예요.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부자 되게 만들어 드릴 거니까요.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영상에서 계속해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반드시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자신감 있게 추천드리는 만큼 그만큼 제가 힘들게 찾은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제만 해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매수하신 분들 이렇게 80% 이상 4천만 원씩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다이나믹 디자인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매 사인 드렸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 가지고 매매하신 분들 하루 만에 2천만 원 벌고 4,500만 원 이렇게 벌었습니다. 85% 수익이 하루 만에 난 거예요. 제가 이렇게 오르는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려서 여러분들 제가 부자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만큼 저는 자신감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현재 주식시장이 상승하기도 하고 폭락하기도 하고 많이 혼란스러운 상황인 만큼 여러분들 수익이 아마 절실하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바로 현금 10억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현금 10억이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제가 단돈 100만원 가지고 여러분들 6개월 만에 현금 10억 벌게 해드리겠습니다. 현금 10억 여러분들 눈에 반드시 담아 놓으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어제 제가 추천드린 종목 받아보시고 매수하신 분들도 모두 수익 챙기셨을 겁니다. 이번 주만 해도 이렇게 4종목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고 모두 수익률이 어마어마합니다. 아직까지도 제가 알려드린 종목 못 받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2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무료 종목이 어떤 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추천드린 종목만 해도 지원엔에너지 150% 수익, 하이드로 리튬 330% 수익, 탑 머터리얼 160% 수익, SBB테크 280% 수익 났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달 제가 히든 종목으로는 에코프로비엠을 추천드렸고 현재 수익률이 1500%가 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리는 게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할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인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서 이렇게 1500% 이상의 수익 함께 챙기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세력이 매집 중이라고 제가 알려드렸던 레인보우 로보틱스 1200% 수익, EM플러스 1500% 이상 수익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세력이 매집하여서 급등이 나오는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금방 이렇게 10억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자신감 있게 6개월 만에 여러분들한테 현금 10억을 벌게 해드리겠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 프로젝트만 따라오면 100만원 가지고 시작해서 6개월 만에 누구나 10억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10억 달성하고 그 다음엔 여러분들 100억 달성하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세력이 매집한 종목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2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상승이 나오는 테마는 바로 2차전지 관련 테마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차세대 양극재 부분에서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을 제가 발굴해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히든 세력이 매집한 종목의 차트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모두 무료로 어떤 건지 알려드리고 선물로서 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있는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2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이렇게 1500% 상승하고 1200% 상승하고 1500% 상승하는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여러분들도 함께 매매해서 수익 챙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매매하시면 한 달 만에 1500% 이상 수익 챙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세력이 종목을 끌어올려 줄 거예요. 세력이 현재 2년 동안 해당 종목을 매집하고 악의적으로 주가를 떨어뜨린 다음에 저점에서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제 매집이 끝나면 앞으로 1500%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이 100만원만 투자하시면 이제 1500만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1500만원 여러분들 다시 투자하시면 이제 1억 5천이 되는 거고, 그렇게 여러분들 6개월 만에 10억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세력이 무려 2년 동안 매집 중인 1500% 이상 상승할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있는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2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종목이 어떤 건지 그리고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장 내일부터 급등이 나올 종목이고 여러분들은 당장 내일부터 수익 챙길 수가 있습니다. 1000%, 1500% 상승하는 종목 여러분도 매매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왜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냐면 해당 종목 윤 대통령과 이재용 회장이 동시에 방문하면서 공격적인 투자 행보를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의 인수합병 관련된 논의가 시작되었고 관련해서 실질적으로 삼성과의 초대박 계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해당 종목이 상승할 근거가 확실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세력이 매집한 종목을 추천드리니까 이렇게 150%, 300%, 160%, 280%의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제가 힘들게 찾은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반드시 이 종목 매매해서 6개월 만에 10억 버셔야 된다는 거예요. 저번 달 에코프로비엠처럼 1500% 이상 상승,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1200% 상승, EM플러스처럼 1500% 상승할 현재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거예요. 간단하게 위상단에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2, 숫자 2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작년에 저랑 함께 매매하셔서 100만원을 시작해서 한 달 만에 1억 4천만원을 달성하신 분이에요. 자, 이런 분들만 해도 수천 명이 넘고 100억 이상 버셔가지고 건물을 사신 분도 50분 이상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100만원 갖고 시작해서 100억 벌고 건물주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100만원 가지고도 금방 1억 만들고 1억 가지고도 금방 10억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도 10억 달성 이벤트 참여하셔서 6개월 만에 10억 벌어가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이렇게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매매하시면 됩니다. 저점에서 매수해서 1500% 이상 수익 챙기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인생에서 세 번 왔다라는 기회를 잡으신 거예요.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드리고 10억 벌게 해드린다는 거예요. 자, 이런 인생에 세 번 오는 기회를 잡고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에 있는 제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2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인생의 기회 잡아서 여러분들 무료로 100만원 가지고 6개월 만에 10억 만들 수 있도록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힘들게 찾은 세력 종목인 만큼 간절하신 분들만 참여하셔서 한 달 만에 1억 벌고 6개월 만에 10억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500% 이상 상승하는 종목, 1200% 이상 상승하는 종목 여러분들도 잡아서 이렇게 10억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이 종목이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 줄 거예요. 인생에 세 번 기회 잡고 싶으신 분들은 간단합니다. 위상단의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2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1200% 그리고 1500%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고 얼마에 사야 되는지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10억 버시고 부자가 되시는 거예요. 자, 오늘만 해도 100분 정도가 저한테 숫자 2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이 어떤 건지 문자로 이렇게 제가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반드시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2라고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문자 보내셔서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문자로 받아보시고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인생에 세 번 오는 기회가 바로 지금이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문자 보내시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 반드시 매매하셔서 10억 벌고 부자 되셔야 됩니다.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의 수익률이죠. 지원엔에너지, 하이드로 리튬, 탑머터리얼, SBB테크 역시 100에서 200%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자, 해당 종목들을 매매 못하신 분들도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히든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번 주 안에 300% 상승할 수밖에 없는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해당 종목을 얼마에 사야 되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300%에 가까운 수익률 한번 챙겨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